대한민국 해상전력 강화를 위해 호위함이 이제 단계별 업그레이드를 거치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는 차기 호위함 FFX Batch-2의 2번 함인 경남함이 취역했고요. 5월에는 대전함이 진수됐는데요. 최근 8월에는 차기 호위함 배치 4에 대한 사업비 약 3조 5천억 원 투입이 결정됐죠. 노후화된 호위함과 초계함을 대체하고 이제 해상전력 강화를 위해 시행되고 있는 차기 호위함 사업의 전반적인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기 호위함 사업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1970년대 끝 무렵부터 1990년대 초반까지 울산급 호위함 9척이 건조되고 배치됐고요. 또 거기에 더해서 동해급, 포항급 초계함 28척까지 합쳐가지고 이제 정말 북방 한계선을 수호하는 연안작전의 핵심이었죠. 이후 북한의 계속되는 해상 도발, 취약했던 대잠 대공 능력, 노후화된 기존함 대체 등의 수요가 생기면서 업그레이드된 해상 전력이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1998년 끝 무렵 차기 호위함 사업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2006년부터 시작해서 2016년까지 차기 호위함 배치 1, 즉 인천급 호위함 6척이 전력화가 완료가 됐고요. 2011년부터 2023년까지 이제 전력화가 완료 목표로 차기 호위함 배치 2라고도 하죠. 대구급 호위함이 모두 8척을 건조해서 인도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배치 3로 호위함 6척, 배치 4의 호위함 6척, 총 26척의 호위함이 우리 해군 해상전력의 밑바탕이 될 예정입니다. 단계별 자주국방을 완성하기 위해 시작된 차기 호위함 사업, 연안방어와 대공탐지 능력을 골고루 갖췄기 때문에 숫자가 높아질수록 전투력이 강해지고 국산화 비율 또한 높아진다고 합니다. 배치 1부터 배치 4까지 갈수록 점점점 할 수 있는 능력이 늘어나고 성능이 높아진다는 뜻이죠. 가장 먼저 배치 1 인천급 호위함입니다. 이미 전력화돼서 운영 중인데요. 경하 배수량, 즉 무장이나 물자 같은 걸 전혀 싣지 않은 상태의 가장 기본적인 배수량이 2,500톤급입니다. 이게 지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경하 배수량 2,500톤이 이전 울산급의 거의 만재 배수량에 근접하는 그 수준이에요. 만재 배수량으로 가면 인천급은 3,000톤이 훌쩍 넘습니다. 몇 년 전 같으면 이 정도면 구축함이네? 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는 정도에 근접한 수준이죠. 2013년 인천함을 시작으로 경기함, 전북함, 강원함, 충북함, 광주함 이렇게 총 6척이 전력화가 완료됐습니다. 인천급은 기존의 호위함 및 초계함에 대비해서 먼저 레이더가 훨씬 좋은 게 탑재됩니다. 신형 3000 레이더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배의 어떤 화기관제 시스템과 어느 정도 연계가 된 램 근접방공 미사일이 탑재가 돼요. 거기에 더해서 CIWS도 하나가 탑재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탐지 및 대공방어 능력이 기존 울산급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또 신형 소나와 어뢰 음향 대항 체계를 탑재하는 등 대잠 능력도 많이 좋아졌는데요. 가장 큰 차이는 기존의 울산급은 헬기를 실을 수도 없고 헬기가 내릴 수도 없었어요. 그러던 것이 이 인천급부터는 헬기를 직접 싣고 뜨고 내릴 수가 있는 거죠. 뭐 대잠 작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미사일 실어가지고 대지, 대수상 타격 다 가능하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이 Batch-2 대구급 호위함입니다. 이미 전력화가 된 인천급과 비교해서 지금 한참 전력화 중인 대구급의 경우는 길이는 8m, 배수량은 300톤이 늘어나서 길이 122m, 경하 배수량 2800톤급이에요. 이거 만재 배수량 하면 거의 진짜 광개토 대왕급 구축함, 그거에 가까운 수준이에요, 거의. 2018년 1번함 대구급이 취역했고요. 올해 1월에 2번함 경남함이 취역했으며 5월에는 5번함인 대전함이 진수됐습니다. 이후 서울함, 동해함, 포항함, 천안함 등 모두 8척의 함정이 추가 건조 및 전력화될 예정인데요. 대함유도탄 방어미사일인 해궁, 전술 함대 유도탄인 해룡, 장거리 대잠 로켓 홍상어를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전방에서 다가오는 적의 위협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또 선체 고정 음파 탐지기 소나와 함께 탐지거리가 늘어난 저주파식 선배열 예인 소나를 추가로 운용해 탐지 능력을 높였습니다. 이 예인 소나라는 건 쉽게 소나가 소리를 듣는 어떤 마이크 같은 거잖아요. 그 마이크를 배에 다는 게 아니라 줄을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배로 멀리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먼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한국 해군 전투함 최초로 전기 모터와 가스터빈 엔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적용했는데요. 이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는 수중 소음이 적고 연비가 좋기 때문에 소나의 탐지거리와 정확도를 높일 수 있을 뿐 아니라 대잠 작전 시 생존 확률도 높였습니다. 자, 이제 Batch-3로 갑니다. 이 Batch-3 호위함은 아직 이름이 안 정해졌어요. 2011년부터 기본 설계에 들어가서 지금 체계 개발이 진행 중인데요. 길이는 129m, 경하 배수량 3600톤급, 점점 커집니다. 이미 경하 배수량만으로 광개토 대왕급 구축함과 맞먹어요. 함정의 형태는 Batch-2와 비슷하지만 생존성과 대공, 대잠 탐지 능력이 더욱 끌어올려졌습니다. Batch-1 인천급 호위함과 Batch-2 대구급 호위함에 사용되는 SPS-550K는 회전식 레이더인데요. Batch-3 호위함은 360도 전방위 탐지 추적 대응이 가능한 사면 고정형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복합 센서 마스트에 탑재합니다. 바로 KDDX에 사용된 통합 마스트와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형태죠. 또한 항해 시에 파도의 저항을 줄일 수 있는 선형으로 배를 건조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KDDX하고 비슷한 파도 관통형이 되지 않을까 이런 관측이 있어요. 무장 탑재는 대구급 호위함과 비슷하지만 Batch-3부터는 국산인 CIWS-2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2027년까지 총 6척을 전력화시킬 계획이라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멀진 않았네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호위함, 구축함 이런 거는 이제는 편의상 붙이는 거지 진짜 뚜렷하게 어떤 명쾌한 구분이 있어가지고 붙이는 건 아니에요. 프랑스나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구축함이란 말을 거의 안 쓰다시피 하고 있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순양함과 구축함의 경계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다들 갸우뚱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작은 거는 호위함, 좀 큰 거는 구축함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만 배 크기 차이 때문에 생기는 어떤 운용 능력의 차이라는 거 있는 거죠. 갈 수 있는 거리가 더 짧아진다든가, 호위함은 어떤 그 배 자신만 지키는 개함방공을 하고, 구축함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광역방공, 함대방공 능력이 있는 이런 배를 가리키는 느낌이 있는데, 이건 정말 이름 붙이는 사람들이 이건 이렇게 부르고 싶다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호위함은 이렇게 불러야 되고, 이건 이러니까 호위함이어야만 되고, 이건 저러니까 구축함이어야만 된다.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배치 3가 끝이 아닙니다. 배치 4까지 지금 계획이 있어요. 이름은 아직 모르고요. 이 배는 아예 광개토 대왕급 구축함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으나 아직 알 수가 없고요. 함형도 함의 체급도 탑재 무장도 아직 정해진 게 없습니다. 다만 이전 함급인 배치 3보다 더 대형화된 경하 배수량 4,500톤에서 만재 배수량 5,000여 톤에 이를 전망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 해군이 쓰고 있는 이순신급 구축함보다 전혀 안 작아요, 지금. 지금 점점 더 호위함과 구축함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배치 4에 대해서는 약 3조 5천억 원 투입이 결정됐는데요. 배치 4로 가면 국산화 비중이 더욱더 높아질 예정입니다. 2030년까지 총 6척을 전력화한다고 하니까 이게 어떤 스펙의 호위함으로 등장할지 기대됩니다.
우리 차기 호위함 사업에 관심 가지는 나라들이 있을까요?
있죠. 지금 동남아 쪽에서는 이미 사실은 수출이 이루어졌어요. 그 수출용 함정들이 이미 만들어져 가지고 태국하고 필리핀에 들어갔어요. 똑같은 배들은 아니지만 그 설계를 기반으로 비슷한 성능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두 나라 모두 상당히 높은 평가를 하고 있고, 특히 필리핀에서는 우리가 드디어 현대적인 군함을 샀다 그러면서 정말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차기 호위함 사업도 그렇고 KDDX 사업도 완료돼서 이제 전부 다 전력화가 되면은 우리나라 해상 전력이 굉장히 막강해질 것 같은데.
상당히 세질 수는 있는데, 다만 주변국들이 참 그래도 최소한 주변국들 전력 증강에 질적으로 우리가 꿀리는 건 아닐 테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과거보다 어떤 더 연안과 좀 멀리 나갈 수 있는 원양작전 능력이 둘 다 높아져요. 우리도 나름 우리 영해의 제해권을 지킬 수 있는 그 정도 될 거라고 봅니다.